자, 과거 시도지사는 지방소방공무원에 대한 임용권을 가졌죠. 그런데 소방공무원이 국가적으로 전환되면서 고유 임용권은 없어졌습니다. 다만 소방청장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서 위임 임용권을 행사하는 것이 시도지사입니다. 자, 그래서 시도지사는 대통령 권한이 위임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대통령으로부터 권한 위임. 그리고 두 번째, 자, 소방청장으로부터 권한 위임. 자, 대통령으로부터 권한 위임은 시도 소속 소방령 자, 이상에 대한 대통령이 가지는 임용권은 누구에게 위임하느냐? 대통령이 시도지사에게 자신의 권한 이것을 위임을 하게 됩니다. 시도 소속에 있는 소방령 이상 임용권, 단 소방본부장 및 소방학교장은 제외됩니다. 본부장과 소방학교장을 제외한 나머지 시도 소속되는 소방령 이상 임용권. 서울종합방재센터 센터장은 소방중간기업의 소방공무원입니다. 시도 서울시 소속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시도 소속 소방임용권은 누구에게? 관할 시도지사에게 위임을 합니다. 그래서 서울종합방재센터장에 대한 임용권은 누가 가지냐? 서울특별시장이 가지게 됩니다. 이와 같이 해서 시도지사에게 시도 소속 소방령 이상의 소방공무원에게 여기에 대한 임용권은 시도지사에게 위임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시도지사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 이들이 되겠죠.